네, 안녕하세요. 이음TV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반등이 좀 크게 나왔죠. 미국 주식이, 미국 다우 지수가 저번 금요일장에 300포인트가 넘게 상승을 했죠. 358포인트가 상승을 해가지고 오늘 우리나라 주식도 29.29% 상승한 2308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코스닥 지수는 하락폭이 컸던 만큼 상승폭도 코스피 지수보다 훨씬 크게 나왔네요. 27.64포인트 상승한 835.91포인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1.29% 상승했는데 코스닥 지수는 3.42% 상승했기 때문에 하락폭이 커서 상승폭도 크게 나왔습니다. 오늘 뭐 매매 주체는 개인하고 외국인이 소폭 매도를 했고 기관만 1,500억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개인만 한 1,198억을 매도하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했네요. 외국인이 800억대 매수를 하고 기관이 400억 좀 넘게 매수를 했습니다. 네, 선물 시장에서는 기관만 1,700억대를 매수를 하고 개인하고 외국인은 매도를 했습니다. 개인이 850억 정도 매도를 하고 외국인이 1,171억을 매도를 했네요. 네, 코스피 지수가 전 저점을 깨질 않고 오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전 저점을 깨고 반등이 나오면 더 좋다겠죠. 2200포인트까지 하락을 한 다음에 반등이 나왔으면은 더 대응하기가 좋은데 전 저점을 깨질 않고 오늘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대응하기가 조금 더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지금 미국 선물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대로 만약에 올라간다면 추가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추가 상승이 2400포인트를 강하게 돌파하는지 돌파를 못하는지를 잘 살펴보고서로 대응을 하면은 조금 더 차트는 만들어지지 않았지만은 그래도 대응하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코스피 지수가 추석 명절 때문에 내일까지만 매매를 하면은 이번 주는 거래가 없죠. 그 다음 주에 매매가 시작이 되는데 다우 지수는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계속 거래가 되기 때문에 다우 지수가 아니라 우리 그 코스피 지수 쉴 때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월요일 날 우리 코스피 지수가 움직이는 방향성이 정해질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가 쉬고 있을 때 다우지수가 고점을 향해서 계속 올라가면 다음 주 월요일 날 상당히 큰 상승이 나오겠고, 반대로 조정이 보인다면은 하락이 크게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매매가 불확실성이 크기 때문에 매매하는데 수익 내는데도 어렵겠지만은 내일 매매하는 데는 그렇게 오늘 저녁에 다우지수가 많이 오른다는 걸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종목별로는 오늘 장이 좋아가지고 대체로 3, 4%는 전부 다 올랐기 때문에 종목 브리핑은 크게 의미가 없고, 특별한 종목을 볼 것 같으면은 여러분들이 매매하기 쉬운 종목 있죠? 매매하기 쉬운 종목을 몇 개를 보겠습니다. 오늘 한국유니온제약이 많이 올라갔죠? 한국유니온제약이 왜 그러냐면은 전저점까지 내려왔어요. 14,000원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금요일장에는 좀 음봉을 보였지만 그래도 오늘 상승이 좀 크게 나왔어요. 이렇기 때문에 전저점 내려온 거는 좀 편하게 매수할 수가 있다겠죠. 이런 종목은 매수 타켓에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찾아가지고, 차트가 잘 안 나왔네. 이런 종목을 찾아가지고 이게 매수를 했으면은 크게 상승을 오늘 수익을 봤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올라가는 종목을 추격 매수해가지고 손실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항상 매수 타겟에 왔을 때 진입을 하라겠죠. 네오팩트가 금요일날 상한가를 호재인으로 강하게 치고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상한가의 매수 잔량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꼭 점 상한가로 갈 것처럼 하다가 결국에는 상한가에 시작은 했지만은 장대 음봉을 만들면서 7% 하락해가지고 6,320원에 시작한 게 4,520원에 끝났습니다. 오늘 만약에 네오팩트를 추격 매수하신 분들은 전부 다 손실을 봤다고 봐야 되겠죠. 계속 빠졌으니까 아마 이익 본 사람이 별로 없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걸 추격 매수해가지고 수익을 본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금요일장에 또 추격 매수해가지고 오늘 상한가에 파신 분들이야 수익이 많이 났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오늘 들어가신 분은 손실이 많이 났겠죠. 금요일장에도 상한가를 치고 마무리가 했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또 빠졌으면 손실이 났겠죠. 그러니까 급등주로 들어갈 때는 여러분들이 경험이 많아야 돼요. 경험이 많아야 되고 이 종목이 지금 힘이 센지 상한가를 강하게 칠 수 있는지 그런 걸 판단할 줄 모르면은 실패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접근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비씨월드제약이 2만원대 넘어가면 매도하라겠는데 또 18,000원 초반대까지 네, 장이 안 좋아가지고 내려왔죠. 18,000원 초반대까지 내려오면은 매수를 하겠는데 오늘 장중에 거의 19,000원까지 18,900원까지 올라갔다가 18,750원에 마감했죠. 이 종목은 네, 18,000 초반에 네, 매수하신 분들은 2만원까지 네, 갈 수 있다고 했죠. 항상 2만원까지 가면은 네, 분할로 매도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 만약에 추가로 상승이 나온다면은 네, 분할로 매도를 하고, 만약에 빠진다 그러면은 18,000원대 현금이 많으신 분들은 네, 소액 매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에이프로젠 3사가 오늘 전부 다 반등이 나왔는데 에이프로젠 KIC가 네, 반등폭이 제일 컸죠. 오늘 7% 상승한 1,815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장중에 네, 1,825원까지 갔는데 거의 뭐 고점에서 마무리를 했네요. 최고점이 3,600원, 네, 3,600원을 넘게 찍고 악재가 뜨면서 네, 하락을 했죠. 네, 많이 하락해가지고 또 조정까지 나와가지고 거의 뭐 절반, 네, 절반이 빠졌으니까 상당히 많이 빠졌죠. 이런 종목은 매수를 해가지고 만약에 더 빠지면 더 사면 되고, 네, 올라가면 이익 실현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프로젠 제약도 오늘 3.24% 상승한 1,275원에 네, 마감을 했는데, 에이프로젠 제약은 금요일날 그래도 반등이 나왔었어요. 1,300원대까지 나왔었는데 다시 또 원위치 갔다가 오늘은 반등폭이 금요일장보다는 좀 적었습니다. 그래도 한 종목이 올라가면 다 같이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네, 분할로 매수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프로젠 HG 이 종목은 금요일날도 반등이 좀 크게 나왔었는데 오늘은 또 추가로 네, 반등이 나왔네요. 물론 뭐 반등이 나왔다가 조금 조정을 하고 끝났지만 오늘 추가로 4.87% 상승해가지고 667원에 네, 마감을 했습니다. 이 종목도 1,300원 넘게 네, 올라갔다가 600원대까지 빠졌기 때문에 거의 뭐 절반도 더 빠졌죠. 절반도 더 빠졌기 때문에 600원대에서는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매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외국인도 계속 사고 있고 하니까 매수를 해가지고 한 800원 정도 간다면은 네, 매도를 하면 돼요. 물론 장기적으로 보면 뭐 1,000원까지도 갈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단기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800원까지 간다 그러면 분할로 매도 들어가면 됩니다. 다 팔기 싫으면 절반 매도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장이 안 좋아가지고 추가로 하락한다 그러면은 추가 매수를 하면 됩니다.
네, 워낙 많이 빠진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네, 매수를 하면 돼요. 만약에 금액이 600원짜리이기 때문에 50원, 100원만 빠져도 상당히 프로테지수로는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심리에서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빠지더라도 네, 크게 걱정하지 말고 네, 100원이나 뭐 150원 더 빠지면 더 사면 되는 겁니다. 원래 이 종목은 원래 메리트가 컸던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하면 또 큰 수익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 눈여겨보고 네, 여러분들이 매매를 네, 계속 할 수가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예전에 최고점이 35,000원까지 갔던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될 때도 8,000원, 9,000원대에 상장됐던 종목이라 지금 뭐 1,000원 밑이기 때문에 상당히 뭐 싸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지면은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하고 올라가도 네, 분할로 매도 해가지고 대응을 하면은 네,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에이프로젠, HG. 네, 그리고 텔콘 RF제약이 하한가 쳤다가 오늘은 뭐 좀 반등이 나오고 끝났죠. 약간 반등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네, 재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시 5,000원, 5,500원대 온다 그러면 매수하면 됩니다. 네, 또 빠지면 분할로 매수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접근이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텔콘 RF제약 이제 5,300원대 여기서도 추천을 했고 여기서도 추천을 했는데 상승을 많이 보이긴 했죠. 다시 또 조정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부담감 가격대에서는 매수를 하지 마시고 좀 빠질 때 조금 더 빠지면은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주식 투자는 욕심을 부리면 수익 내기가 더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수익이 조금 난다고 해가지고 또 욕심이 나니까 그 욕심을 부려가지고 1,000주만 매수해야 되는데 막 3,000주, 5,000주씩 매수를 하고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하면은 많이 사면 많이 올라가면 물론 많이 먹죠. 그렇지만은 또 빠지면 또 많이 까먹잖아요. 손실을 많이 보기 때문에 또 문제가 뭐냐면은 빠질 때 빠져도 추가 매수할 자금이 없어요. 총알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번에 총알을 여러 발을 쏘게 되면은 다음 쏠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총알을 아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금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욕심을 부리지 말고 네, 주식 투자는 해야 됩니다. 욕심을 부리면은 더 손실폭만 커지고 결국에는 수익 내기가 더 어려운 거예요. 네, 10만 원이 됐건, 네, 20만 원이 됐건, 100만 원이 됐건 주는 대로 받아 먹어야 됩니다. 주식은. 저 같은 경우도 오늘 뭐 많이 벌지는 못했어요. 60몇만 원 벌었는데 그냥 주는 대로 받아 먹었습니다. 올라가니까, 네, 올라가니까 수익이 나잖아요. 싸게 사가지고. 그러면 팔면 됩니다. 네, 챙길 땐 챙겨야 돼요.
조금 주면 조금 먹고 많이 주면 많이 먹고, 네, 좀 많이 갈 것 같으면 좀 기다려보고 분할 매도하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네, 주식 투자는 쉽게 하라고 했죠. 네, 어렵게 하면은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평정심을 갖고 심리가 흔들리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평정심을 갖고 원칙대로 정석 투자를 여러분들이 종목을 제대로 판단해 가지고 접근을 하면은 수익 내는 데는 네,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차분하게 접근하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다고 또 너무 또 조금 먹고 팔고 하다 보면은 계좌가 쉽게 늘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먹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수익을 어떻게 실현하느냐는 그 종목을 그때그때 판단을 잘해야 돼요. 이 종목이 얼마나 오늘 움직일 것인가, 그걸 판단을 잘해가지고 그 강약 조절을 잘 봐가지고, 오늘 이 종목은 얼마 정도는 가겠다, VI는 한번 걸리겠다, 아니면 이 종목은 오늘 이게 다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본인만의 판단으로 그걸 네, 감지를 해가지고 이익 실현을 해야 됩니다. 뭐 물론 그게 맞을 때도 있지만 틀릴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로 매도를 하라는 거고, 또 틀려도 일단 이익 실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익을 챙기면 그걸로 되는 겁니다. 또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챙기고. 네, 주식 투자는 잘했다고 자신을 칭찬해가면서 해야지 맨날 껄걸 팔걸 살걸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아유 오늘 팔걸, 아유 오늘 살걸 이런 식으로 안 되고, 팔게 되면 팔고, 또 단돈 10만 원이라도 벌었으면은 거기에 만족을 해야 돼요. 내가 10만 원 먹었어도 이 종목이 조금 이따 팔았으면 50만 원, 100만 원 먹는 건데, 지나간 거는 그냥 공부 차원에서만 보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후회한다든가 그걸 탓하면 안 됩니다. 더 올라갔으면 딴 분도 먹어야지, 저건 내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사냥감을 여러분들이 찾으면 되는 거예요. 네, 사자나 표범이 사냥을 할 때 사슴을 딱 항상 성공하는 게 아니잖아요. 놓쳤을 때 후회를 안 하잖아요. 다음 사냥감을 찾으러 가지, 아이고 저거 아깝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안 합니다. 주식 투자는 세 가지를 잘해야 된다 했는데, 한 가지를 더 추가하자면 여러분들이 그 종목을 잘 볼 줄 알아야 된다 했잖아요. 네, 그리고 비중 조절을 해야 될 줄 알고, 그리고 심리에 대해 평정심 갖고, 네, 심리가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 했는데, 한 가지를 추가하자면 여러분들이 작전을 잘 세워야 됩니다. 작전을. 물론 작전을 세우기 위해서 비중 조절을 잘 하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내 뭐 그 말이 그 말이지만 여러분들이 작전을 잘, 우리 전쟁 나면 뭐 이기려면 작전을 잘 짜야 되듯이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작전을 잘 짜가지고 작전대로 하는 게 정석대로 하는 겁니다.
작전대로 하지 않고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심리로 주식을 하게 되면은 실패하는 거예요. 물론 뭐 파생도 마찬가지고 심리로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심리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실력으로 해야 된다겠죠. 네, 주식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네, 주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기를 바라면서 오늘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음TV였습니다.